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목소리가 아주 또랑또랑한 우리 연아. 아, 멋있었어요. <laughs> 아이고, 영현아, 어디 아파? 감기? 그러면
오늘은 나이 걸렸.
팔 다쳤어? 아이고, 팔 많이 다쳤구나. 빨리 낫기를. 아이고, 희연이는 이제 감기 많이 나았어?
또 걸렸다니까요?
또? 아이고, 희연이는 또 천식이 또 있어가지고 감기 걸릴 때마다 좀 안 좋다면서.
그랬나?
지난번에 길에서 만났을 때 그렇게 얘기했잖아. <laughs> 아이고야, 다들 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자, 어디 한번, 목사님이 그동안 자주 본 친구도 있고 자주 못 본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쭉 한번 어디 보자. 우리 친구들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고 우리 친구들 이름 기억하나요, 다들?
네.
우리 여기 제일 앞에 있는 이 체크무늬 남자아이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한성이 오빠. 잘 아시네. 여기 옆에 앉아있는 지금 도망가고 있는 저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할아버지.
온혁 할아버지. 네, 좋습니다. 여기 뒤에 앉아 계시는 까만색 체크무늬 저 언니의 이름은 무엇이지요? 줄무늬. 까만색 줄무늬. 영현이 언니. 아, 예인이 너무 잘하는데. 그 옆에 앉아 계시는 후드를 딱 이렇게 쓰고 계시는 분은 누구시죠?
희연이.
희연이 언니. 옆에 푸른색 크록스를 입고 계시는 분은 누구시죠?
지수 언니.
지수 언니.
네, 그냥. 제 여자친구.
자, 예인이 한 문제 틀렸어요. <laughs>
누구야? 누구야?
아니에요. 자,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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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틀렸어요?
자, 좋습니다. 자, 첫 화면 보여주세요. 자, 첫 화면. 우리 지난주에 오신 분들은 바로 이 자리에서 먹었을 거예요. 뭘 먹었었죠?
계란.
계란, 맞아요. 우리 계란 한 종류 먹었나요?
남은 거
아니요, 세 종류 먹었어요. 뭐 먹었죠?
터진 계란, 삶은 계란,
<laughs>
삶은 계란. 남은 계란 있으면
그래요. 반숙처럼 한 계란 후라이 먹었고,
남은 계란 있으면 쳐주세요.
아, 남은 계란 지금까지 남아있었으면 썩었을 것 같아요. <laughs> 반숙처럼 한 계란 후라이, 그 다음 터트려서 한 계란 후라이, 삶은 계란, 그렇게 세 종류를 먹었는데, 자, 그런데 그 세 종류를 먹을 때마다 뭐가 필요했죠?
소금.
자, 다음 화면. 네, 바로 이런 소금이 필요했습니다.
케찹.
자, 이런 소금을 뿌려서 우리가 먹었는데 소금이 있어야 맛있겠죠?
네.
어떤 음식을 먹어도 소금이 있어야 맛있어요. 그런데 다음 한번 보여주세요. 혹시 계란 후라이에 소금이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모래를 뿌려 드시는 분 있나요?
네.
아무도 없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딱 차려놓고 그 음식에 아유 좀 간이 안 됐네 아유 그러면서 바닥에서 흙을 주워서 착착 쳐서 뿌리는 분은 없지요. 맞아요. 모래를 뿌려서 드시는 분은 없어요. 음식에는 맛을 내려면 소금을 뿌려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너희는 얘들아, 너희는 모래가 아니라 너희는 소금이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소금에도 소금을 뿌려야 하나요? 그럼 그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속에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래 같은 마음, 그런 죄가 가득한 마음이 있지만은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을 소금 같은 마음으로 바꿔주셨대요. 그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모래가 아닌, 죄가 아닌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소금 같은 마음으로 주셔가지고요.
눈 아니에요.
그 다음 보여주세요.
저거 눈 아닌가요?
우리는 모래가 아니라 짠맛을 가진 소금이 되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그 짠맛은 뭐라고 하셨죠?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이 우리 소금의 짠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마음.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 말씀처럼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잃어버리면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시기를, 그 다음 화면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렴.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쭉쭉 보여주세요. 예수님처럼 도와주고 예수님처럼 들어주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예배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양보하는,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렴이라고 지난 주간에 우리가 그렇게 배웠어요. 자, 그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그 다음 화면이요. 예수님처럼 세상의 소금이 됩시다. 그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자, 우리 이게 뭔지 아나요 혹시 친구들?
오케스트라.
뭐라고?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 맞아요.
트럼프. 오케스트라.
트럼프도 있을 거예요. 자, 북도 있고 바이올린도 있고 첼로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저기 트럼프.
오케스트라에는 한 최소한 90개의 악기에서 많으면은 120개가 넘어가는, 그보다 더 많은 악기들이 함께 모여서 연주를 해요.
첼로보다 더
그런데 말이야. 그런데 그 오케스트라 연주가 시작돼서 이제 지휘자가 꽉 하는데 갑자기 앞에서 예인이처럼 그런데요! 아니면은 옆에서 은영이처럼 아 저기 뭐야! 막 그런 식으로 다 다른 얘기를 하고 다 다른 소리를 하면은 오케스트라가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할 수 있을까요?
네.
내 그 소리 때문에 안 들려.
그럴 수 없어요.
그 소리 때문에 안 들려.
자, 그런데 오케스트라가 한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그런데 오케스트라가 시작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하는 게 있어요.
오케스트라.
뭘까요?
인사.
피아노.
피아노.
인사.
어?
인사.
어, 뭐라고?
인사.
응사는 뭐야?
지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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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휘자.
아, 인사. 아니야. 인사하기 전에. 지휘자. 지휘자가 앞에 나옵니까?
튜닝.
아, 일단 그.
예, 정답. 튜닝. 맞아요. 튜닝. 음을 맞춰야 돼요. 왜냐하면은 옆에서 바이올린은 잉 하고 있는데 첼로는 잉 하고 있으면은 음이 안 맞아서 이게 합주가 안 돼요.
에이.
근데 여러분, 오케스트라도 그렇지만은 우리 집에 갈 때 찻길도 마찬가지예요. 빨간색 불이 딱 켜지면 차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가다가 멈춰야 돼요.
또 안 가는데?
가다가 가요.
파란색 불이 딱 켜지면 어떻게 돼요?
가지 마요.
우리 아빠
멈춰 있다가 가야 돼요.
우리 막
멈춰야 돼요.
그런데 예를 들어봐.
200km.
우리 친구들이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이렇게 가는데 갑자기 차가 뿌아 하고 쫓아오면은
우리 아빠 그래.
사고가 나겠죠.
네. 아니요. 그래서 차가 아기를 살려야 돼요.
우리 아빠 최고속 200km.
길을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차들도 뭔가 나름의 질서가 있어요. 신호를 보고 길을 보고 차는 차도로, 인도로 가잖아요. 사람은 인도로. 그런 식으로 기준이 있어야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기준이 있어야 돼요. 여기서 우리 학교 다닐 때 기준은 뭘까요? 6학년은 6학년 교실로 가세요. 1학년은 1학년 교실로 가세요. 어쩌면 그게 기준일 거예요.
그럼 1번도 그럼 1학년은 1학년.
자, 여러분 혹시 도음이 뭐죠? 도, 그 다음 레, 미, 파, 솔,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라, 라 음만 한번 해볼게요. 라 음만 내볼게요. 시작. 뭔가 음이 다 틀려요. 오케스트라가 이렇게 악기들이 다 다른 음을 내면 그날 연주는 못해요. 자, 다시 한번 라 음 내볼게요. 라, 솔 말고 그 위에 라. 시작. 다시 한번 내볼게요. 시작. 자, 지금 피아노에서 냈던 소리가 바로 라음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악기들이 그 라음을 기준으로 음을 맞출 때 라음보다 높으면 살짝 음을 낮춰야 되고요. 라음보다 낮으면 살짝 음을 높여야 돼요. 그래서 같은 라음을 내야지 악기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아름다운 연주가 될 수 있어요. 바로 이게 라음이에요. 이 음을 기준으로 오케스트라는 악기를 맞춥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이 오케스트라의 배치는 이렇게 돼 있어요. 피아노가 뒤에 있고 하프가 앞에 있고 바이올린이 제일 앞에 있고 쫙 돼 있는데, 자, 이 오케스트라에서 음을 맞추는 기준이 되는 악기가 하나 있어요.
첼로.
첼로, 피아노,
피아노.
하프.
비슷한데, 그런데 피아노도 들어가는데 바이올린 땡, 멜로디언 땡,
저요. 멜로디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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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바.
튜나
마람바. 마람바. 마람바.
텀보 땡,
마람바. 마람바.
티파니 땡,
마람바. 마람바.
트라이앵글.
마람바 땡,
트럼펫. 지휘.
트럼펫 땡,
플룻.
지휘.
플룻 땡.
지휘.
자, 이쯤에서 정답을 오픈하겠습니다. 자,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자, 뭐라고 써져 있죠?
오보에.
오보에.
오보에라고 적혀 있어요. 오보에는 클라리넷 같은 악기인데 클라리넷보다 살짝 작아요. 그런데 오보에라고 하는 저 악기가 모든 오케스트라의 기준음을 내는 악기래요. 왜일까요? 왜 오보에가 기준음을 낼까요? 왜냐하면은 이런 줄이 달린 악기들은 음이 너무 자주 바뀌어요. 너무 자주 바뀌기 때문에 기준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다른 오보에가 아니라 다른 뭐 트럼펫처럼 부는 나팔 같은 악기들은 얼마나 세게 부느냐 약하게 부느냐에 따라서 음이 살짝 틀려진대요. 그래서 부는 악기, 피리 같은 악기 중에서 오보에가 가장 소리가 높고 날카롭고 맑기 때문에 오보에가 피아노도 기준이 될 수 있지만은 피아노는 하면은 오래 갈 수는 없어요.
피아노는요? 피아노.
그렇죠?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오보에하고 피아노하고 같이 음을 맞춘 다음에 오보에가 계속 불어주는 거예요.
저 밑에 누르면 돼.
라
숨차겠어요.
하고 불어주고 있으면은 다른 모든 악기들이 그 기준음에 자기의 음을 맞춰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라 한번 가볼게요. 도레미파솔라. 라음 갈게요. 시작.
라.
자, 멈춰주세요. 자, 라음보다 높게 내신 분은 어떻게 될까요? 라음에 맞춰서 내려야 돼요. 라음보다 낮게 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조금 올려서 라음에 맞춰야 돼요.
조금 올리면
그래서 같은 음을 내야지 아름다운 화음을 낼 수가 있어요. 바로 이 오보에가 내는 저 라음을 뭐라고 하냐면요. 다음 화면이요. 이 오보에가 내는 저 라음을 기준음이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저거 표준 아니에요?
기준음이라고 해요. 기준이 되는 소리, 기준이 되는 음이라고 해서 기준음이라고 해요. 라, 이 소리가 가장 먼저 들려야지 다른 모든 악기들이 그 소리의 음을 맞추고, 그래야지 모든 오케스트라가 아름다운 노래를 연주할 수가 있어요. 기준음이 있어야지. 기준음이 없어. 바이올리니스트가 아, 오늘은 기분이 안 좋아. 줄을 쫙 풀고 나서 우, 이게 오늘 나의 라음이야. 우 하고, 콘트라베이스가 오늘 아 기분이 좋네. 줄을 쫙 당겨가지고 오늘 이게 나의 라음이야. 그러면은 오케스트라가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한 게 아니라 그냥 소음이 될 거예요. 오케스트라가 딱 연주를 하면은 빠밤 빰 빰 해야 되는데 하고 완전히 혼란스러운 그런 소리를 내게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요즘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들 보는 뉴스를 같이 보는지 모르겠지만 뉴스에 보면은 너무너무 안 좋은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누가 누구를 때렸다더라. 누가 누구를 다치게 했다더라. 누가 누구를 그렇지 뭐 훔쳤다더라. 차로 사고가 났다더라. 너무 안 좋은 얘기들이 세상에 많아요. 뉴스뿐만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있는 교실에서도, 학원에서도, 오가는 버스 봉고차 안에서도 이런 이상한 일들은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친구들이 다른 친구를 왕따시키고, 어떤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을 향해서 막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나쁜 말을 하고 폭력을 휘두르고 다른 친구들을 괴롭히고, 그런 굉장히 혼란스러운 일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많아요. 어쩌면 근데 학교뿐만이 아니라 교실뿐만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도 그런 혼란스러운 그런 마음들이 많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내 마음이 왜 이러지? 왜 이렇게 화가 나지? 왜 이렇게 슬프지? 왜 이렇게 무섭지? 우리 마음속에 그런 혼란스러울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얘들아, 기준음을 기억하렴. 너의 마음이 슬퍼져서 화가 나서 너무 마음이 내려가 있을 때는 너희들의 기준음을 기억해서 너희들의 마음을 그 기준음에 맞춰야 돼. 나 요즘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어. 학교 성적도 완전 다 찍었는데 진짜 잘 나왔고 친구들도 나 정말 다 좋아하는 것 같아. 나 그럼 이제 그냥 이대로만 살면 될 것 같아. 다른 사람들 필요 없고 교회도 필요 없고 예수님도 필요 없고 그냥 잘 살면 될 것 같아 라고 하는 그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얘들아, 너희들의 마음이 그렇게 높아져 있을 때 얘들아, 기준음을 기억하렴. 너희들의 기준음에 너희들의 마음을 맞춰야 돼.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의 마음은 금방 혼란스러워질 거야. 너희들의 사는 이 교실과 너희들의 사는 이 세상도 너희들 때문에 더 혼란스러워질 거야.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혼란스러운 세상에 우리를 무엇으로 두셨을까요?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기준은 너희가 주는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보내셨대요.
말씀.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야. 이건 바로 다음 절이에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너희는 세상의 기준이야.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보고 아, 저렇게 사는 거구나, 그렇게 바라보게 될 거야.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볼 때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아, 이렇게 사는구나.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그렇게 볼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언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기준음에 맞춰졌을 때 우리는 세상의 기준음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 아멘. 산 위에 있는 동네를 왜 굳이 산 위에 있는 동네라고 얘기했냐면요, 이 당시에, 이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이 당시에 예수님이 이 설교를 하실 때는 그 동네 위에, 그 동네가 도시 전체가 산처럼 이렇게 높은 도시였어요. 그리고 그 도시 가장 위에 하얀색 대리석으로 된 어떤 신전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 신전을 도시의 가장 높은 곳에 가장 흰 돌로 그렇게 만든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그 도시를 들어오면서 그 신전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지었대요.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 동네를 지나가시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사람들은 저 신전을 지어놓고 저게 정말 대단한 거라고 말하고 있지만은 얘들아, 아니야. 저 신전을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인 너를 바라볼 때, 너희들을 바라볼 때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세상의 기준음이 뭔지를 알게 될 거야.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채아를 바라볼 때, 은희를 바라볼 때, 예인이를 바라볼 때, 서하를 바라볼 때, 하연이를 바라볼 때, 하음이를 바라볼 때, 다현이를 바라볼 때, 대원이를 바라볼 때, 정우를 바라볼 때, 한성이를 바라볼 때, 은혁이를 바라볼 때, 건우를 바라볼 때, 백영희 집사님을 바라볼 때, 희원이를 바라볼 때, 영현이를 바라볼 때, 지우를 바라볼 때, 지수를 바라볼 때, 연아를 바라볼 때, 유경이를 바라볼 때, 하슬이를 바라볼 때, 서연이를 바라볼 때, 연우를 바라볼 때, 소연이를 바라볼 때, 제일 때 누가 숨었어?
누가 제일 커요?
지인이를 바라볼 때, 김석현 집사님을 바라보고 백상열 집사님을 바라보고 김명선 집사님을 바라보고 권인영 목사님을 바라볼 때
선생님.
세상은 빛을 보게 될 거야. 세상은 기준음을 보게 될 거야. 세상은 무엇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을 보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그게 엄청
그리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 죄로 인해서 망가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고 회복된 거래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회복된 우리, 구원받은 우리를 곧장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게 아니라 이 땅에 두셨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통해서 이 땅을 회복하기 원하셨어요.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빛을, 우리의 기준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셔서 우리를 이 땅에 두셨대요. 여러분, 우리는 오보에예요. 오보에는 기준음이 있어요. 오보의 그 라음, 그 기준음을 들을 때 오케스트라에 있는 모든 악기들이 아름다운 연주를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바라볼 때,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속에 품고 소금의 짠맛인 그 예수님을 잃지 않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 때 모든 세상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알게 될 거예요. 우리의 기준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기준음이에요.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기준음으로 사는 우리의 삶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나요? 예수님의 사는 삶은 아주 크게 두 가지로 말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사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셨고요. 그리고 함께하는 이웃들을 사랑하셨어요. 제일 먼저 누구를 사랑하셨다고요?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누구를 사랑했어요? 이웃들을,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기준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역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장 보여주세요.
자, 땡땡땡에 무슨 이름을 뭘 넣어야 될까요?
기관종.
그렇죠. 자기 이름을 넣어요. 자, 두 글자로 된 분은 세상의 기준은 손은이라고 하시면 돼요. 손은이라고 하시면 되고, 혹시 내 이름이 네 글자다 그런 분 있나요? 앞에 땡땡땡땡 할 테니까 세상의 기준은 네 하고 빨리 얘기하시면 될 겁니다. 자, 세상의 기준은 권인혁이라고 그렇게 한번 크게 외쳐볼게요. 목사님 이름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 이름을 넣어요. 우리 친구들 이름을 넣어서 하면 돼요.
목사님은 여섯 번, 여섯 번이야.
아니야, 나는 이름만 넣을 거야. 세상의 기준은 권인혁 할 거야. 자, 자기 이름 넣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세상의 기준은 갑니다. 시작. 세상의 기준은 권인혁. 자, 세상의 기준은 권인혁. 그렇게 딱 맞춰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시작. 세상의 기준은 권인혁. 여러분들은 세상의 기준음이에요. 자, 다시 한번 라음 내볼게요. 자, 아주 자기가 낼 수 있는 가장 예쁜 목소리로 도레미파솔라를 내볼게요. 갑니다. 시작! 좋습니다. 자, 여러분, 처음에는 아무리 연습을 해봐도 라 할 때 누군가는 잠깐 높고 누군가는 잠깐 낮아요. 그렇지만 계속해서 라음을 듣고 계속해서 그 라음을 듣고 계속해서 그 라음에 맞춰가려고 할 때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가 이 기준음이랑 정말 닮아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의 기준음 대신은 예수님의 그 기준음에 우리를 맞춰가려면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계속 들어야 돼요. 라음을 연주할 때마다 이 사람들은 이 음을 들어요. 여러 번 들어서 라음이 어떤 건지 알 수 있을 것 같지만 저 오케스트라 사람들은 연주할 때마다 매일매일 이 라음을 듣고 이 라음에 맞춰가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기준음을 닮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그 말씀에 자기를 맞춰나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모두 세상의 기준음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우리의 기준음 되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그 예수님께 우리를 맞춰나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끝났습니다.